말이 벌벌 떨리는 이유. 어떤 분들은 말하면은 벌벌 떨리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나 이제 공무원분들 중에 민원 상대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겪으시는 건데, 말이 벌벌 떨리는 경우, 공무원분들 민원 상대하시는 분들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기분이 나쁘니까 그래요. 기분이. 자신의 감정 조절에 실패한다. 말이 벌벌 떨리, 말이 벌벌 떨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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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말씀하시는 걸까요? 이러면서 거짓말하기 시작하니까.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어지간하면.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것을 되게 지금 어차피 들킬 것이다. 어차피 들키는 것. 어차피 들키는 것이 거짓말인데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말이 벌벌 떨리는데, 그러니까 이거 솔루션은 하나예요. 솔루션은 하나다. 거짓말 좀 하지 말. 거짓말 좀 하지 말. 그러니까 거짓말이라는 게 왜 거짓말을 하냐면 결국에 거짓말도 문제 해결 능력의 결여예요. 문제 해결 능력의 결여. 능력의 결여. 그러니까 그만큼 없다는 거죠. 문제 해결 능력이 없으니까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, 그냥 솔직히 솔직하게 말하세요. 저 이거 몰라. 저 이거 못하겠어요. 능력이 없어요. 무능력해요. 이렇게 그냥 세, 세상 만천하에 그냥 공개를 하세요. 어차피 그 뭐냐 말이 벌벌 떨리는 것보다 낫다. 뭐다? 무능력하다라고 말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. 말이 벌벌벌 떨려요. 어떤 분들은 말을 하면 발표 같은 거, 발표 같은 거는 차라리 낫고 그냥 일상 대화하는데 말이 벌벌벌벌 떨리면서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. 그분들은 이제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데 어느 방향으로든. 참 왜 거짓말하냐 그렇게 말해도 이제 끝까지 거짓말 못 놓죠. 왜냐하면 끝까지 솔직하지 않은 거예요. 자기가 무능력하다는 사실을 벌벌벌 떨리면서. 솔루션은 결국에는 진실돼 좀 솔직하게 말하는 게 필요하다. 솔직. 결국 이제 남을 비판한다는 건가요? 남에게 이제 싫은 말을 하고 싶은 마음. 남에게 싫은 말 하고 싶은데 억지로 좋게 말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말이 벌벌 떨리겠어요. 문제는 해결도 못하겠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조금 그 생각하면서 자신이 이제 말이 너무 많이 떨린다라고 하면 한번 속으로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. 아니면 내가 내 자신을 속이고 있구나. 라고 생각하면 일상 대화할 때도 말이 떨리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자신의 감정 조절에도 조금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.